오늘이 신축년
아, 또 시작이다.
<laughs>
아유,
1월 17일 일요일이다. 제가 또 와서 빨래 개주네. <laughs> 빨래 빨아주지. 와서 또 개주지. <laughs> 자기는 살림꾼이잖아. 나는 맨날 며칠 그대로 놔둬보잖아.
아, 복잡해 정신이 없어.
응, 그러니까. 당신은 아주
뭘 그니 뭐 하고 있어 그래.
살림꾼이야. 알뜰하게 잘해.
뭘 그니 뭐 하고 있냐고.
멀간이 멍하고 있지 나는. 항상.
아이고 씨, 오로지 그거 할 생각밖에 안 하는 거지 뭐.
<laughs> 오로지 뭘 한다는 거냐 너는.
오로지, 응? 아유,
뭘 하냐 세상에. <laughs> 참나.
오로지 그것밖에 없지 뭘.
자기는 왜 그렇게 웃기냐.
뭔 밥을 뒤었다는 거야?
응, 봐봐. 그거.
아유, 여기 이렇게 튀면 이거 버려, 이거 봐. 이거 이렇게 넣으면 버린다고.
괜찮아. 아, 그래? 그러고 저 찌개 이제 막 튀어났어.
응?
찌개.
비었어?
고등어하고 김치하고 그 김치 버려불고 섞어갖고 내가 또 다시 요리를 했어.
아이고, 환장하네.
응.
아이고, 씨.
<laughs> 그냥 그거 맛있을 거야.
뭐가 맛있어?
응.
솥단지 청소나 했어? 설거지 했어?
했어. 설거지 해갖고 그거 다 해놨잖아.
아휴,
왜 복잡하니까 그냥 넣어버려. 아, 이거 당신 또 이렇게 붕어빵도 사왔어?
응.
응.
금방 굽더라고.
그래?
맛있어 보여가지고. 그냥 여기다 먹으면 되겠네.
응, 붕어빵 나 먹어볼까?
근데 왜 그거라고 섞어버렸어? 아우, 따뜻하니까 먹어봐.
뭐? 응. 붕어빵 맛있지, 겨울철에. 응. 혼자 먹으면 밥이 맛이 없잖아. 그래서 자기가 오면은 같이 먹으려고 기다렸지. 응.
아유, 된장도 상에다 뻗쳐놓고 저긴 뭐야?
응.
맛있지, 붕어빵.
응, 맛있어.
2,000원에 5개인데.
아, 2,000원에 5개?
응.
응. 괜찮다. 팥 들어간 거 맛있더라니까.
응?
붕어빵은 팥이 들어가고 맛있어.
응.
야, 이게 소소한 일상의 행복이야, 이런 게.
아우, 추워.
응. 밖에 엄청 춥지.
은근히 바람 불고 춥네.
그러니까 장난 아니에요, 요즘에 겨울철에. 근데 겨울에는 또 추워야 제맛이지.
왜 고등어를 거기다 넣고 해버렸어?